광고를 들으시면 내일부터, 내일부터 또청교도 말씀학교가 있습니다. 말씀학교가 내일부터 화요일, 수요일까지 있는데 전국에서 약 지금 등록된 인원만요, 3,000명이 넘어요. 큰일이에요, 이거. 감당할 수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제까지 우리 청와대에서 우리 이사랑질개로 와서도 마찬가지고 무슨 일이든지 일만 생기면 담당은 되더라고요. 큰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어, 그래서 광고를 드리면 주차가 큰 문제입니다. 주차가 될수 있으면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그 청교도 말씀학교 참석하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또 목회자님들도 될수 있으면 차를 가지고 오지 마시고 부득불 가지고 오게 된다면은 여기 꿈의 숲이 있어요. 꿈의 숲 북서울 꿈의 숲 주차장이 있습니다. 공용 주차장이라서 싸요. 거기다 주차를 하시든지 아니면 석계역 뒤에 보면 또 공용주차장이 있어요 얼마 안 합니다 거기서 전철 타고 오면 한정거장이에요 6호선 타면 딱한정거장이거든요될수 있으면 차는 가지고 오지 마시고 혹여 가지고 오시면 거기다가 주차를 할수 있도록 또 여기 앞에다 주차해가지고 빨리 빼주니 안 빼주니 실큰 은혜 받고 싸우지 마시고 할렐루야 꼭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숙소가 많이 모자라요 사물이 짜내도 숙소가 모자랍니다 그래서 서울 경기 이쪽에 오시는 우리 목회자분들은 될수 있으면 저녁에는 마치고 집에 가셨다가 그것도 은혜입니다 그것도 혹시 알아요? 차 타고 가다가 방은 터질지 조금서 내가 양보를 하면 다른 사람들이 좀더 편하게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 경기 지역은 가까운 데 있는 분들은 될수 있으면 집에서 왔다 갔다 할수 있도록 하시고 멀리서 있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다방 배정을 할때 좋은 방 나쁜 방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은혜 받는 장소는요 다 똑같아요 아니에요. 조금 나쁜 방 해줬다고 조금 안 좋은 방 해줬다고 싸우면 돼요 안 돼요? 아니에요. 안 됩니다 잔치집에서는 요 싸우는 일이 없어요 아니에요. 초상집에서는 싸운 일이 있어요 우리는 잔치집이에요 아니에요? 천국 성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절대 싸우지 마시고, 양보하시고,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 그 광야교 송로님들이 본당을 다 이렇게 이 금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한 번쯤 더 양보하는 미덕도 보여줘야 돼요. 이번에는 저기 멀리서 오신 분들이 앞자리에서 앉으세요. 우리가 주차장으로 나갈게. 얼마나 멋져요. 별로 안 멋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런 마음이 드신 분들은 내일 아침에 8시까지 어, 체육관도 마찬가지고 본당도 짐을다 빼야됩니다. 그걸 새로 이렇게 다 이렇게 배정을 할 텐데 그때 조금씩 양보할 수 있도록. 할렐루야. 네. 광야 학교 성도들이 멀리서 뭐 부산에서 울산에서 포항에서 오신 분들이요 본당에 들어오고 싶어요. 해 들어와서 여기서 예배 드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목사님 얼굴 한번더 보고 싶다고. 아니, 예배를 삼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지금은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눈동자가 정광우 목사님에게 향해 있으니까 네. 보고 싶은 거예요. 네. 영적 비밀을 아는 사람들은요 영적인 사모함이 생기게 돼 있어요. 네. 우리 광야학교앞에송노님들은될수 있으면 싸우지 마시고 조금 양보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밤에는 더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